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보야의 BY 비엠 육공사공이라는 지향성 샷건 마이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마이크에 비해서 음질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전혀 안 받습니다. 가격 차이가 거의 한 다섯 배, 여섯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도 음질이 이 정도라는 거. 그리고 음질뿐만 아니라 수음 능력도 굉장히 뛰어난데요. 뭐 어쨌든 일단 언박싱부터 하면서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구성품 해자입니다. 자, 우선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밀봉실 처리가 되어 있고요. 칼로 뜯어볼게요. 최상단에 휴대용 파우치가 들어있고 이 안에 마이크 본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이크 본체는 폼 형식의 윈드 스크린이 씌워져 있는 상태이고요. 이거를 빼면은 마이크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폼 형식으로 된 윈드 스크린이 포장 때문에 좀 찌그러져 있을 수도 있는데 요거는 뭐 사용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펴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를 거치할 수 있는 어댑터가 들어가 있고요. 마이크를 끼울 때 기스나지 말라고 고무도 동봉이 되어 있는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저 고무를 끼운 상태에서는 마이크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엑스엘알 케이블까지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털 형식으로 된 윈드 스크린도 같이 동봉이 되어 있는데 바람 소리를 더 잘 막아주는 거는 지금 이렇게 털 형식으로 된 윈드 스크린이 더 잘 막아줘요. 그래서 야외에서 사용하실 땐 털 형식으로 된 윈드 스크린을 사용하시고요. 실내에서 사용하실 때는 폼 형식으로 된 윈드 스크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티커와 사용자 설명서들이 들어있네요. 구성품은 이렇게 알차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 마이크를 사용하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마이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필요합니다. 마이크 뒤쪽에 엑스엘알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엑스엘알 케이블 나머지 부분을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마이크는 팬텀 파워를 켜주셔야 됩니다. 팬텀 파워는 십이 브이에서 사십팔 브이까지 지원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이런 팬텀 파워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마이크 연결 아답터는 그냥 저렇게 밀어서 넣으시면 돼요. 안 부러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제 마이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금 마이크 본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 마이크는 음질 하나에 몰빵했다고 보시면 돼요. 뭐 물리적으로 작동하는 기능은 없지만 그래도 이 마이크의 특징이 있어요. 그건 바로 전방위 위주로 소리를 수음하는 지향성 샷건 마이크라는 겁니다. 그냥 지향성도 아니고 샷건이에요. 샷건. 한마디로 저 멀리 있는 소리도 쭉 땡겨와서 수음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이 마이크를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해 볼게요. 이 마이크가 음질뿐만 아니라 수음 능력이 굉장히 좋다고 그랬죠. 우선 먹방 ASMR 보여드릴 건데 마이크 위치를 여기다 하는 게 아니고 제 머리 위에 위치시키고 해볼게요. 맛있는데요? <laughs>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실제로 군대에 있었을 때 경험한 일입니다. 하, 그날따라 유독 잠이 들기 전에 기분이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 그런 찝찝한 기분을 안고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잠을 자고 있는데 배 쪽에서 뭔가 묵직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눈을 떴습니다. 눈을 떴더니 어떤 사람이 제 배 위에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 누구야? 하면서 얼굴을 봤습니다. 그런데 이 목 위로 얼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으악 하면서 소리를 질렀는데 알고 보니 꿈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도를 했는데 그 순간 갑자기 제 주위 삼백육십 도 사방에서 지금 이런 웃음소리로 수십 명이서 저를 비웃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 전에 제 배 위에 목이 없던 귀신이 앉아있던 거는 뭐 귀신 꿈꿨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일어나서 제 귀에 들리던 그 수많은 비웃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이 일을 계기로 귀신이 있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별로 안 무서웠죠? 죄송해요. <laughs> 알고 있나요 지금 그대 가진 행복, 내게 아픈 이별이란 걸. 그녀가 나를 떠나가기 전에 나도 그대처럼 행복할 수 있었죠.
설레임이 가득한 그대 하루만큼 나의 하루는 길고 외로워. 어쩌면 나는 바랬는지 몰라 두 사람의 사랑 또한 이별이 되기 <laughs> 이런 나를 이해해요. 그대 미워할 수밖에 없는 날 그대가 난 눈물이 날 만큼 부러웠었죠. 꼭 하나만 바래요. 나 대신에 그녀 영원히 지켜줘야 해요. 내가 못 이룬 사랑 이제는 나 모두 이룰 그대 행복하게 그녀의 사랑이니까. Very good. 아주 비행기 소리 장난 없죠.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보야의 BY 비엠 육공사공 지향성 샷건 마이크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런데 갑자기 여기 있던 마이크가 사라졌죠? 어디에 갔을까요? 바로 제 위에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화면 앵글 밖에 마이크를 갖다 놓은 이유는 좀 아까처럼 이렇게 앵글 안에 마이크가 나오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 앵글 안에 잡히지 않는데도 이 정도의 음질이 나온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마이크를 지금처럼 배치를 했고요. 제가 앞에서 여러 가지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보여드렸어요. 들어보시니까 어떠셨나요? 음질 상당히 괜찮고 수음 능력도 좋지 않나요? 지금 이게 인터넷 최저가로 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성능이라면 어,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마이크들 중에서 top 파이브 안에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다만 이 마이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별도로 필요하다는 거, 이게 조금 추가 지출이 있겠네요. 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리뷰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